갈랜드가 코너에서 포문을 엽니다. 앨런에게 잘 연결한 모블리. Bounce 패스가 좋았죠. 침착하게 two-hand slam. Shot clock 5초 안쪽인데요. 미스된 공이 갈랜드에게 갔죠. 바로 속공입니다. 하지만 1쿼터 리드는 브루클린. Two-man game 펼치는 클리블랜드죠. 커팅하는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점수차가 조금 벌어졌는데요. 앨런이 올려놓으며 and one. 클리블랜드는 분위기 반전이 필요합니다. 장군멍군 3점으로 응수하는 토마스. 후반전 손끝 감각은 어떨지. 리드 패스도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18점 뒤처진 클리블랜드. 앨런이 하나 올려놓습니다. 윌리엄스가 rim attack을 시도하죠. Early offense 시도하는 갈랜드. 수비가 조금 탄탄해진 클리블랜드인데요. 갈랜드가 수비수 한 명 제쳤죠. 등지며 스마트하게 올려놓습니다. 이제 7점 차로 좁혀진 상황. 3쿼터 막판 행운을 빌어봅니다. 공간이 생기자 던져보는 갈랜드. 3점포가 터지네요. 또 한 번 수비수를 등졌죠. 반칙까지 만들어냅니다. 3점 대신 돌파를 선택한 갈랜드. 재치있게 올려놓으며 결국 1점 차로 만드네요. 클렉스턴이 공을 살렸지만 뺏겼죠. 이어진 갈랜드의 속공 전개. 결국 4점 차 리드. 계속 기세를 이어가는 갈랜드. 환상적인 움직임입니다. 결국 역전 드라마를 쓴 클리블랜드. 4쿼터에만 18점을 올렸네요. 워싱턴이 첫 득점을 원하지만 발리고 맙니다. Post up 치는 커닝햄. 사르가 스파이크 쳐버리네요. 조지의 스틸까지 나옵니다.
커닝햄이 그대로 림까지 진격하네요. 올려놓습니다. 시비가 붙은 선수들. 커닝햄을 민 미들턴인데요. 다행히 크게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터프하게 올라가보는 해리스. 국밥센터의 등장이죠. 풀의 레이저 패스가 나옵니다. 해리스에게 만들어주는데요. 코너 3를 작렬시킵니다. 조지와 홈즈의 two-man game. 크로스오버 시전하는 슈레더. 추가 자유투까지 연결되죠. 이번에도 스튜어트에게 연결. 두 손으로 찍어버리네요. 점수차가 꽤 나는 두 팀. 버저비터 덩크가 나옵니다. 그대로 달려드는 홀랜드. 공중에서 멋지게 마무리했죠. 스마트가 슬금슬금 들어가 봅니다. 휘슬은 없었던 상황. 1대1 시도하는 풀. 커닝햄은 듀런을 활용합니다. 오늘도 나온 두 선수의 커넥션. 가랑이가 살짝 찢어질 뻔했지만 커닝햄은 골밑을 파보네요. 돌아서면서 던져보는데요. 휘슬까지 불립니다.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침착하게 로브 패스네요. 풀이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지만 17점 차 나는 두 팀입니다. 탐슨이 이륙하네요. 공격 리바운드 따내고 올라가지만 탐슨이 막아섭니다. 코너에 완벽한 오픈 찬스. 코너 3 적중. 패스는 정말 환상적이었는데요. 폰테키오에게 연결하는 슈레더. 20점 차가 됩니다. top에서 하나 노려보는 키스퍼트. 커닝햄의 킬 패스가 나오는군요. 해리스의 two-hand slam. 홈즈가 더블팀을 벗어나려 하는데요. 위험한 행동을 해버린 홈즈. 엘보우가 탐슨의 얼굴을 향했습니다. 결국 즉시 퇴장을 명령받는군요. 해리스에게 찔러주는 커닝햄이죠. 결국 대승을 거둔 디트로이트.
코너 쪽으로 잘 연결됩니다. 릴라드가 파고들다 띄우네요. 심판의 휘슬과 함께 올라가는 넴하드. 할리버튼이 공을 뺏어냅니다. 릴라드가 살짝 걸린 것 같지만 그대로 진행. 과감하게 올라가는 그린이네요. 심즈에게 전달하는 쿠즈마죠. 이제는 역전까지 노립니다. 시아캄의 45도 catch and shoot. 야니스 스핀을 시전해버리는군요. 야니스를 놓치고만 인디애나 선수들. 노경신이 골밑을 장악합니다. 토핀이 커팅하며 받았는데요. 릴라드가 top에서 하나 노려봅니다. 급정거하며 던져보는 포터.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찬스를 만들죠. 하지만 인디애나가 점수를 벌립니다. 금방 다시 쫓아온 사슴군단. 승부는 알 수 없는 상황이죠. 할리버튼의 one hand slam. 사슴군단은 역전할 수 있을지. 3점이 필요한 인디애나인데요. 여기서 야니스가 불필요한 반칙을 범하네요. 4점 플레이가 완성됩니다. 자유투 성공하면 역전이죠. 중요한 자유투. 작전 타임이 없습니다. 결국 극적인 승리를 거두는 인디애나. 오늘 더샷을 날린 할리버튼. 레너드가 침착하게 찔러줍니다. 완벽한 식도 패스. 달려드는 자이언에게 연결합니다. 달리는 인간 냉장고는 막기 어렵죠. 코너 쪽에 맥컬럼에게 전달합니다. 아직 2득점에 그친 클리퍼스. 페인트존을 침투하는 자이언이죠. 레너드도 파고들어 봅니다. 1쿼터부터 공격 본능을 드러내는데요. 하지만 두 자릿수 리드 중인 펠리컨스. 20점 차까지 벌어지고 맙니다. 존스의 코너 3는 어떨지. 일단 3점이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머피가 미친 샷을 쏘아 올립니다. 림 안쪽으로 떨어지네요. 잡자마자 던져보는 레너드. 펀가이를 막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3점 차가 됐는데요.
자이언이 하나 해줍니다. 코너 3 시도하는 머피. 레너드도 3점으로 응수해버리죠. 결국 동점이 된 두 팀. 환상적인 alley-oop 덩크가 나옵니다. 3점도 노려보는 머피. 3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잠신이 이륙합니다.
There's the difference. Now 5.8 seconds left. Get Zion on the run.
다시 점수차를 벌리는 펠리컨스. 힘과 스피드를 겸비한 선수죠. 그는 잠신입니다. 수비진을 찍고 들어가는 잠신. 체중 감량 효과가 정말 대단하네요. 인간 냉장고가 림을 파괴합니다. 클리퍼스가 무너지기 시작하죠. 알바라도의 3포인트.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클리퍼스인데요. hustle 플레이도 보여주는 자이언. 맥컬럼의 3점으로 연결됩니다. 레너드가 따라붙어 보는데요. 그래도 계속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클리퍼스는 쫓아갈 수 있을지. And one을 만들어내네요. 펠리컨스의 완벽한 속공 찬스. 거의 쐐기포나 다름없죠.
It's so impressive.
결국 승리를 지켜낸 뉴올리언즈.